거야. 이거 나 먹을 거야. 야, 너네 먹을 때마다 엄마 쳐다보면 엄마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먹어. 마요 포리 하우스. 가, 나가 얼른 하우스. 어, 마요 포리 하우스. 마요 하우스. 포리 하우스. 포리 하우스. 포리 하우스. 너 마요 하우스. 마요 하우스. 포리 하우스. 마요 나가. 마요도 나가. 어, 깜짝이야. 마요 일로 와. 조금. 포리 일로 와. 조금. 이제 없어. 끝. 나가 이제. 안 줘. 안 돼. 이제 없다. 이제 없어. 끝. 마요 나가. 하우스. 마요 가 얼른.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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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요 하우스. 마요 이제 안 돼. 포리도 하우스. 아이고, 야, 뭐야, 나 안 밀었어. <laughs> 뭐야, 마요, 일어나. 일어나. 마요 일어나. 나가 얼른. 나가. 나가. 하우스. 나가 얼른. 하우스. 나가. 아우 진짜. 나 안 먹을 거야.
엄마 볼 거야. 그만 먹어, 돼지야. 우리 그만 먹어. 따.